지키즈TV!
아, 세상엔 위험한 곳이 많구나.
그런데 다른 위험한 곳들은 얼마나 위험한 걸까? 그러게. 최고로 위험한 곳은 어딜까?
어?
아, 궁금해.
궁금증 발생! 궁금증 발생!
우와!
<laughs> 오늘은 세상에서 최고로 위험한 곳이 어딘지 궁금한 거구나.
응, 깨미 깨미 너무 궁금해.
<laughs> 그럼 우리 궁금증을 해결하러 다 같이 탐험을 떠나볼까?
그래, 좋아.
너무 오래 있으면 안 돼.
응, 알았어. 우와! 우와, 가까이서 보니까 더 무섭다.
저건 화산이야. 지금 활발하게 움직이는 중이지.
엄청 뜨거워 보여.
맞아. 용암은 무척 뜨거우니까 조심해. 탐험선이 닿으면 그냥 녹아버릴 거야.
우와, 정말?
응. 화산은 마그마가 솟아나오는 지점을 뜻해. 땅속에 흐르고 있는 뭐든지 녹일 수 있는 게 바로 마그마고, 그게 화산을 통해 땅 위로 흘러나오면 용암이라고 불러.
땅에서 불이 솟아오르는 것 같아.
응, 주변의 모든 것을 녹이고 태우니까 불이라고 볼 수 있겠다. 그리고 화산에서는 여러 가지 화산재나 연기구름 같은 것들이 나와. 화산 물질들은 주변 환경을 황폐하게 하지.
우와, 화산은 정말 무서운 거구나. 으아! 점점 빨리 흐른다. 코미, 우리 빨리 다른 곳으로 가자.
그래.
우와, 엄청 시원해 보여.
극지방은 얼음이 무척이나 두꺼워서 날씨가 추운 곳이야. 특히 남극은 북극보다도 더 추워서 사람이 살지 않아. 그래서 추위를 견디는 일부 동물이나 식물만 살고 있어.
어떤 친구들이 있는데?
저기 보이듯 펭귄 친구들이나 바다 표범 같은 친구들이 살고 있어.
와, 귀엽다.
그렇지? 펭귄은 아주 아주 날씨가 추울 때면 옹기종기 모여서 추위를 피해.
같이 모여 있으니까 더 귀여운 것 같다.
<laughs> 맞아. 게다가 이렇게 추운 극지방에서 살 만큼 대단한 친구이기도 하고 말이야.
그렇구나. 근데 코미 왠지 점점 추워지는 것 같아.
밖에 온도가 너무 낮아서 그런가 봐. 빨리 다음 장소로 가자.
우와, 전부 모래야.
응, 사막은 태양빛이 뜨겁고 물이 거의 없는 곳이야. 많은 모래로 덮여있지.
아, 벌써 더워.
<laughs> 무척 덥지? 그런데 그거 알아, 깨미? 사실 사막에 사는 사람들은 긴 옷을 입어.
진짜? 에이, 더우면 짧은 옷을 입지 왜 긴 옷을 입어?
그러고 보니 사막 사람들은 머리에 커다란 모자도 쓰는 것 같아.
어떻게 알아?
책에서 봤어.
하지만 그렇게 더운데 긴팔 옷에 모자까지 쓴다고? 코미, 사막 사람들은 왜 그렇게 입는 거야?
사막은 물도 별로 없고 날씨도 아주 건조해서 낮에는 아주 아주 덥고 저녁은 춥거든. 밤의 추위에 대비하면서 동시에 낮에 뜨거운 태양에게서 피부를 보호하는 거야.
그렇구나.
그렇구나. 어? 어? 어?
이제 그만 돌아가야 할 시간이야.
응, 알았어.